네, 안녕하세요. 감벤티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mRNA 관련주를 조금 알아볼까 하는데요. 지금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목요일날 영상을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같이 갈 종목들 지지선 근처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립니다. 일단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지금 61선의 저항을 맞았고, 그리고 갭상승을 했어도 이 갭을 바로 메꾸지 않고 21선 이런 식으로 올렸거든요. 이렇게 된다면 5일선만 잘 타고 간다면 61선 안착만 한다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 친구겠죠. 그래서 주봉이랑 월봉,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것 좀 보고 분봉의 지지선 저항선 체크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급을 먼저 체크해볼까요? 수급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긍정적인데요. 개인의 매도세와 기관의 매도세, 만약에 월요일에도 한 번 더 매수세가 나온다면 연속 3일째 순매수 중인 거죠. 그리고 프로그램에서는 지금 매도 포지션을 취하고 있는데 아마 이 물량이 전 외국인이 나갔다고 생각하거든요. 보시면 장 막판에도 조금 많이 나갔다라는 게 보이고 있네요. 만약에 프로그램 순매수까지 같이 들어왔으면은 좀 월요일날 긍정적이게 말할 수 있겠지만 조금 일단 차트를 한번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주봉이랑 월봉을 본다면 지금 주봉에서는 굉장히 뭐 특별할 건 없고 그냥 단지 아직은 정배열 상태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고점에서 많이 충분히 눌리기도 했죠. 지금 보시면. 그리고 월봉을 본다면 지금 두 달 정도 눌렸다가 5일선 지지받고 반등 줬다가 다시 눌리고 나서 올라왔는데요. 지금 차트는 보면은 일단 월봉은 정배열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미 정배열 상태에서 한 번 더 올라갔다는 거, 그리고 긴 장대 양봉이 출현하면서 계단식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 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조금 불안한 게 지금 보이는 게 월봉의 매도세가 좀 나왔거든요. 하지만 일봉에서도 다시 매수세가 조금씩 조금씩 붙기 시작하는데 좀 크게 보면 이렇게 보이죠. 지금 보시면 이러한 이때 좀 갭상승했을 때 매수세가 좀 보이는데 조금은 불안한 면이 있잖아 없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된다면 다시 세력이 모으기 시작한다면 좀 오랫동안 횡보하다가 올릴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가능성 배제할 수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분봉의 지지선 저항선대에서 이 내에서 위쪽에 닿으면은 매도 포지션, 그리고 마이너스 3%만 버티다가 다시 수익 실현 이런 식으로 해서 밑에서 다시 잡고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 제가 지지선 저항선 이렇게 그어드렸었죠. 19,500원짜리, 그리고 36,900원짜리, 31,700원짜리 저점을 상당히 잘 잡았는데, 일단은 지금 이 저점을 사람들이 모든 분들이 제가 이게 좀 그은 지가 오래됐거든요. 이분 그을 때가 좀 오래됐었던 것 같은데 여기까지 사람들이 설마 올까 설마 하다가 제가 이때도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이때 딱 닿았을 때 올라갔다. 그리고 나서 다시 바닥을 칠 때 31,700원짜리 다시 바닥 반등했었죠. 이 자리가 좀 중요한 자리라서 잘 지켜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당장에 여기까지는 조금 거리가 있네요. 한번 볼까요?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3% 하면 38,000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지가 좀 봐야 되는 거잖아요. 일단 월요일날 여기선만 좀 잘 지켜줘서 여기 39,500원만 올려주면은 다시 새로운 지지선이 되는 거거든요. 저항을 세 번 맞았기 때문에 이거는 이번에 좀 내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같이 봐야 될 종목들이 있죠. 서린바이오도 네, mRNA 관련주죠. 서린바이오 역시 지금 매수세가 더 강력했지 매도세는 좀 안 나왔는데 일단 여기서 조금 털었다고 생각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외국인의 순매수가 나왔어요, 이번에. 그리고 프로그램 순매수가 좀 나왔네요. 장 막판까지 계속 샀거든요. 그래서 분봉의 지지선 저항선을 좀 보면 일단은 제가 밑에서 좀 많이 해먹어서 저항선 지지선이 좀 많거든요. 근데 위쪽에 새로운 저항선 부분에 32,300원짜리 저항선 부분이 있는데 이 자리를 만약에 뚫고 나서 올라올 때 이럴 때 매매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이탈한다면 마이너스 3% 손절 그리고 수익 실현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연제약도 역시 mRNA 관련주죠. 이연제약도 지금 53,250원을 잘 지켜주고 있고 외국인의 순매수가 나오고 있으며 연기금이 지금 아직 매도 포지션 안 취했거든요. 모아가고 있는 걸로 보이고 있는데 일단은 개인이 판다는 게 엄청 희소식이고요. 그리고 지금 지지선 근처에서 놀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곧 추석이에요. 지금 추석 시즌이라서 주가가 한번 많이 휘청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평상시에 구경하셨다가 지지선 근처 맨 밑에까지 내려오는 거 좀 보셨다가 바닥에서 다시 매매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한 번씩은 시세를 제대로 주고 올라가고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현금 확보가 먼저 최우선이고, 그리고 이런 지지선 저항선들에서 마이너스 3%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 조금 오를만한 종목들, 관심 종목들을 조금 같이 볼까 하는데요. 제가 관심 종목이 옛날부터 계속 언급드렸던 종목들이 있거든요. 이 종목이 있는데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이 지금 개인의 연속 순매도세가 나오고 있거든요. 보시면 개인의 하루 1, 2, 3, 4, 5, 5일째 연속 매도 중이고 외국인은 중간에 매도 포지션 취했다가 매수 포지션이지만 수상한 건 기타 법인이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다는 게 좀 수상한데요. 지금 코로나 관련주, 백신주, 치료제 이런 거를 뗄래야 뗄 수가 없거든요. 이 섹터들이 다 돌아가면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걸 서린바이오, 받고 그리고 시너지 이노베이션 볼 때는 캐몬이랑 대정화금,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그리고 SK케미칼 이런 종목들 다 같이 보면 좋겠죠. 그리고 SK케미칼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긍정적인데요. 지금 저는 일단 수익 실현을 좀 많이 했어요. 여기서 왜 했냐? 일단 좀 꺾이기 때문에, 횡보하기 때문에 횡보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일단 현금 확보를 위해서 저는 대부분의 물량을 수익 실현한 상태고요. 지금 외국인의 순매수, 개인의 순매수가 나오는 걸로 보아선 뭔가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게 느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꾸준하게 차트 돌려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의외로 괜찮은 종목들이 지금 저는 골드퍼시픽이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골드퍼시픽 같은 경우는 2,700원에 강한 저항선이 있어요. 2,700원은 신고가겠지만, 네, 이 자리가 거의 신고가지만 정말 굉장히 강한 저항선 부분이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횡보하고 올라간다면 네, 2,700원에서도 저항선이 있으니까 이런 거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국파마가 간다면 골드퍼시픽이 간다면 한국파마도 같이 가겠죠. 한국파마도 같이 봐야 되는 주식인데 일단 한번 볼까요? 지지선 75,900원짜리인데 75,900원짜리를 이탈한다면 네, 한번 수익 실현하고 거기서 다시 밑바닥에서 다시 잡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왜냐면은 지금 보시면 끝까지 매도 포지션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75,000원에서 약간의 횡보를 걸치고 올라갈 가능성, 이런 가능성들 다 열어두시고 네, 매매를 하셔야 돼요. 저는 다음 주면 아마 매매를 정말 조금 소액으로 한다거나 아니면은 조금 네, 팍팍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금을 거의 한 40% 이상 남겨두면서 매매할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